장진 주유엔 주재 중국 대사가 북한이 핵실험을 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핵실험을 할 경우 중국이 어떻게 대응할지에는 말을 회피하였다. 북한 핵실험 제재 반대의 이유는 무엇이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알아보자. 장진 중국 대사가 2022년 6월 8일 미국 뉴스 유엔본부에서 열린 총회에 참석해 안전보장이사회의 대북 핵실험 제재 문제에 대해 발표하였다. 장진 대사는 9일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두고 보자. 하지만 우리는 핵실험과 관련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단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또한 비핵화는 중국의 주요 목표 중 하나라면서 우리는 또다시 핵실험을 보고 싶지 않다고 발표하였다. 이 말은 핵실험에 대하여 적극적인 반대를 하지 않고 중립을 유지하겠다는 뜻으로 질문을 회피하고 있다. 앞서 중국은 지난달 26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시험 발사에 대한 추가 제재 결의안에 러시아와 함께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거부권을 행사했다.
Liftoff of the Delta rocket carrying GLAST, a gamma ray telescope searching for unseen physics in the stars of the galaxies.
중국과 러시아가 대북 제재를 거부한 것은 15년 만에 처음으로 국제사회는 북한이 핵실험을 진행할 때에 이들의 대응을 주목한다고 발표하였다. 중국 정부는 북한과 대화의 문을 열어두고 있고 북한이 비핵화에 나서면 북한 주민의 삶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담대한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장 대사는 오직 대화로만 상황을 개선할 수 있다. 제재는 상황 악화로 이어질 것이다 라며 우리의 기본 입장은 매우 명확하다. 제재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고 말했다. 이어 우리는 미국이 구체적인 행동 개선과 대화를 계속하고 북한에도 미국과 진지한 대화를 해라 라고 밝혔다. 또한 장진 대사는 미국이 북한과 대화 재개를 위해 일방적인 제재를 완화하고 한국과 연합훈련을 중단할 것을 주장했다. 이러한 주장은 중국이 사드 배치에 강력하게 반대하는 것과 상반된 모습을 볼 수 있다. 중국과 미국은 오랫동안 군사적인 측면에서 서로 견제하고 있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한민국에 사드를 설치하는 것은 미국과 전쟁이 나게 되면 사드 레이더 탐지기 반경에 중국의 많은 부분이 포함이 되어 아주 큰 손실을 입기 때문이다. 현재 중국이 북한의 핵개발에 반대하지 않는 것은 대한민국도 군사적인 기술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명분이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전시 상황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교육이다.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 것만이 교육이 아니다. 성인이 된 우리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미래를 앞서보는 시야를 가져야 한다. 중국의 핵개발 제재 반대에 비난만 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시국에 어떠한 경제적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생각해봐야 한다. 예를 들어 군용 드론 개발, 군용기술 향상에 투자를 하거나 한미훈련을 통해 발생되는 국가적 교류 절감으로 발생되는 수요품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리포터 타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